오늘 리뷰할 도구는 팬텀 카드입니다. 이 마술 도구는 마술사의 휴대폰이 아니라 이제 관객의 휴대폰을 즉흥적으로 빌려서 관객의 휴대폰에서 마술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신기함을 굉장히 극대화해서 마술을 보여줄 수 있는 마술 도구입니다. 그래서인지 굉장히 유명한 마술사들이죠. 뭐 신림이나 패트릭 쿤 마술사들도 이렇게 이 아이템을 이용해서 자기 액트에 녹여서 방송에서 쓴 모습을 여러분들은 아마 보셨을 겁니다. 네, 3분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과 함께 연출을 먼저 공유를 해야겠죠. 팬텀 카드는 검은색과 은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관객에게 카드를 들고 있게 합니다. 그리고 관객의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으면요, 관객이 선택한 카드를 들고 있는 모습을 사진에서 볼 수 있는 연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난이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입문자, 초보자분들도 바로 사서 바로 할 수 있는 마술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을 찍었을 때 나타나는 카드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카드 마술 기법 중에 포스는 여러분들이 꼭 익혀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아쉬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약간의 제약이 있습니다. 이 마술 도구는 이 플래시, 빛에 의해서 반응하는 마술 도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빛은 어두울수록 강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밝은 거리에서는 조금 작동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낮에 거리에서 공연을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흐리게 보이거나 좀 작동이 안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조금 아쉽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무엇입니다 라고 설명하기가 저는 좀 어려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카드 마술 도구 이름이 팬텀 카드라고 해서 제가 팬텀 카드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게 무엇이다 라고 설명하기 어렵다는 거는 마술 도구입니다 라고 할 수밖에 없고, 마술 도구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순간 저거 마술 도구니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신기함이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또 패트릭 쿤 마술사가 기가 막히게 또 해결을 했더라고요. 이 팬텀 카드를 지갑 그 신분증 넣는데 이렇게 비치는 데 있잖아요. 이 팬텀 카드를 거기에 넣어서 카드를 들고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지갑을 들고 있게 해서 그 지갑을 사진을 찍는 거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저도 그 액트를 참고해서 지난주 화정역 거리에서 퍼포먼스를 했는데 당연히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좋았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계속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관객의 휴대폰을 이용해서 관객 휴대폰 안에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이 관객 휴대폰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 신기함이 극대화된다는 점, 이 부분이 굉장히 저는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초보자 입문자 할 것 없이 굉장히 난이도가 굉장히 낮다는 점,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번외로 이 마술 도구를 창작한 크리에이터죠, 히가상. 이 마술 도구가 지금 카드 버전으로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 카드 버전이 아니라 명화 버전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함께 사용하면은 굉장히 재밌는 액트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네오매직에서 또 만나요.